했고 힘들기도 했지만은 인내심이라든지 양보심이라든지 또 협응력이라든지 사회성, 모든 문제들을 자기 스스로들이 다 해결해야 되기 때문에 이런 것들이 많았습니다. 그러나 지금 우리 현대 가족 아이들은 어떻습니까? 많아봐야 한 명, 두 명, 세 명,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아이들이 굉장히 나약하고 또 자기밖에 모릅니다. 그래서 어떤 문제에 부딪히면은 어떻게 스스로 해결할 수 있는 능력을 찾지를 못합니다. 그래서 어떤 문제에 부딪히면은 뒤로 가서 숨으려고 하는 그런 생각들을 많이 하죠. 만약에 우리 아이들이 잘 자라고 있겠지만은 이런 어떤 상황에 벌어진다면 여러분들은 어떻게 대처를 하시겠습니까? 혹시 지난 이제 지금 14년이니까 13년 2월에 초에 7살의 숲이라고 그 아이들 숲에 대한 방영하는 거 혹시 보신 적 있으신지요? 이 인천대에서 했던 건데 이 내용을 보시면은 7살의 숲 아이들이 그 7살 그 유치원에서 그 활동하는 아이들이 그 일과가 얼마나 하루가 바쁜지 또 얼마나 우리가 어른들이 생각하는 이상으로 힘들게 사는지 이제 그런 그 7살 아이의 푸념이 나와 있습니다. 잠깐 같이 한번 보실까요?
2013년 2월 7살 한국이의 하루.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는 유치원에 다녀요. 유치원에서 돌아오면 오후 3시 간식을 먹고 태권도 학원에 가죠. 태권도 끝나면 5시. 이때부터는 스케줄이 날마다 달라요. 월요일에는 수학 선생님, 화요일에는 영어 선생님, 수요일에는 국어 선생님이 오세요. 목요일에는 창의력 수업이 있어요. 스티브 잡스 같은 사람이 되려면 창의력이 필수래요. 초등학교 1학년 때는 죄다 그리기 대회뿐이라 금요일엔 미술학원을 가요. 토요일에는 뮤직 줄넘기를 해요. 줄넘기는 키 큰다고 필수, 축구는 남학생이니까 필수. 초등학교 체육 시간에 수영한다니까 수영도 이젠 필수. 저녁 먹고 숙제하면 금방 잘 시간. 휴. 사실 내가 배우고 싶은 건 딱 하나인데 아무리 눈 씻고 찾아도 시간표에는 없다. 그게 뭐냐면 행복이다.
이것이 지금 우리 그 7살 아이들이 처해 있는 상황입니다. 네. 그래서 해결 방법이 숲이라고 그러는데, 그래서 제가 나왔는데 왜 숲이 좋은가요? 아이들은 왜 숲으로 보내야 될까? 자, 이렇게 숲 그림만 보셔도 여러분들 좀 마음이 편안해지십니까? 네, 좋죠. 네. 이 숲에서 여러분들은 뭘 느끼시나요? 혹시 숲에 가보셨어요? 네, 숲에 가보시면은 아주 어떤 느낌이 듭니까? 이렇게 편안한 느낌, 그죠? 행복한 느낌, 또 때로는 신성한 느낌 이렇게 듭니다. 아마 여러분들도 이런 걸 많이 느껴보셨을 거예요. 숲에는 뭐가 있나요? 여러분들이 잘 아시죠? 피톤치드, 몸을 건강하게 해주는 숲 물질들이 이렇게 뿜어내주는, 그 다음에 음이온도 있습니다. 자, 이것들이 바로 숲에서 건강을 만들어주는 그런 역할을 갖다 하고 있죠. 그래서 숲은 아주 건강한 물질로 다 차여 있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아이들이 보는 숲, 아이들에게는 어떤 느낌이 오나? 여러분들도 이런 숲을 보시면 아주 편안하고 좋다 하는 생각. 직접 가보시지는 않았지만 이렇게 그림만 보셔도 편안하시죠. 자, 여기서 뭘 느낍니까? 아이들은 평온한 마음과 상상, 무한한 상상을 갖다가 느끼게 됩니다. 그것뿐만 아닙니다. 아이들에게는 또 이런 또 새로운 또 다른 분위기의 또 숲이 보이죠? 여기서 또 뭘 느낄까요? 아이들은 여기서 무한한 환상도 봅니다. 어른들이 미처 보지 못하는 이런 환상들도 환상의 세계에 접해 들어가죠. 자, 그것뿐만 아니라 꿈도 꿉니다. 아이들의 눈에 보이는 것은 이렇게 많이 달라요. 점점 더 숲속으로 들어가면 또 이런 숲도 있습니다. 자, 어떤 숲이에요? 아까보다 더 멋있는 숲이죠. 이 속에서 또 뭐가 나올까요? 네, 숲속에 요정이 있습니다. 아이들은 숲속에서 요정도 보고 만나서 춤도 추고 대화도 하고 아주 즐겁게 삽니다. 네, 아주 신비한 숲이죠. 자, 이런 요정이 있는 숲까지 들어와서 보니까 결국 뭐가 나옵니까? 자세히 보세요. 이거 뭐예요? 아이들의 꿈과 환상과 상상이 다 모여가지고서 결국은 숲속에서 요정이 나왔죠? 누구예요? 이거 지난번에 우리 연속극에 나왔던 강치. 그죠? 강치, 여울이, 또 강치 아빠 그 뭐 있었는데, 그죠? 네. 아이들의 상상의 마음속에서 이렇게 다 우러나오는 것들이에요. 자, 이것이 바로 이 숲에서 가지고 있는 기능들입니다.
야, 숲이 참 좋긴 한데 숲에서 어떻게 그런데 보내면은 그냥 뭐 몸은 건강해지겠지만은 어떻게 학습이 또 좀 중요하지 않습니까? 우리 아이들 공부도 잘 해야 되는데, 자, 이런 걱정도 많이 하시는 분들 계세요. 이 내용들이 상당히 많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숲에서 어떻게 활동하는지 이런 내용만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맨 뒤에 가면은 아이들 이제 마무리, 그날 같이 놀고 선생님하고 이제 마무리하는 그런 내용도 좀 있는데 그 사이 인터벌이 좀 많이 길어서요. 그래서 일단은 이렇게 넘어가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것뿐만 아니라 이제 지금 여기는 우리 꿈나래 어린이집이 겨울 활동을 하고 있는 곳인데 이건 지금 동영상은 돌리지 않겠습니다. 시간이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아이들이 추우면은 겨울에 뭘 하느냐 이렇게 궁금해 하시고 어렵게 생각하시는데 사실은 그렇지 않아요. 겨울이 아이들에게는 완전히 그 축제의 계절입니다. 숲에서 이렇게 아니면 눈밭에서 이렇게 굴르고 노는 거 전혀 추위하고는 상관이 없습니다. 이 정도로 아이들이 그 숲의 활동은 굉장히 좋습니다. 자, 그런데 이렇게 노는 것은 좋은데 중요한 것은 아이들은 그런 공부는 언제 해? 좀 걱정스럽죠. 그런데 사실은 아이들은 이렇게 숲에서 노는 것 이 자체가 완전 행복이고 학습이고 공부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아까도 보셨지만 지금 아이들 여기도 이제 어린이집 그 뒤에 그 가을에 떨어지는 그 은행잎 이 자체만 가지고서 이렇게 행복에 겨워서 어찌할 줄을 모릅니다. 이 아이 같은 경우는 지금 이렇게 공중부양됐죠. <laughs> 숲이 이렇게 좋고 가을이 되면 이렇게 아이들이 이제 공중부양도 할 정도로 행복해집니다. 네, 냄새나는 은행 가지고서 이렇게 장난도 많이 하고 그래도 행복해하죠. 그래서 이 숲 유치원이 뭘 하는 곳인지 또 어떻게 운영되는지 여러분들이 조금 이해를 하시면은 숲 유치원을 갖다 보는 그 눈이 많이 넓어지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 숲 유치원이라는 것은 바로 아이들이 이 자연숲에서 자유롭게 활동하고 열심히 놀고 그리고 자연스럽게 교육이 이루어지는 곳입니다. 그래서 그 독일 프레벨 교육 방식에도 숲 유치원처럼 숲 교육이 같이 활성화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관심 많은 아이들에게 관심 많은 혹은 그 교육열이 높은 학부모님들이 이 숲에 대한 관심도 많이 가지고 계시죠. 자, 지금 걱정하는 아이들의 그 교육 과정이 사실은 그 숲 유치원 활동 속에 다 녹아들어 있습니다. 요즘 그 초등학교 이제 올라가면 연계 과정으로 교육하는 누리 과정 있죠. 누리 과정이 5개 영역이 여기 얘기하는 신체 운동, 의사소통, 사회관계, 예술 경험, 자연탐구 이런 것들이에요.
자, 신체 운동 건강 뭐 얘기할 거 없죠. 아이들이 하루 종일 산을 오르락 내리락 하면서 자기 온 사지를 다 사용을 하기 때문에 건강은 뭐 기본적인 것입니다. 그리고 이것저것 만지고 느끼고 하기 때문에 인지도 같이 더 따라오죠. 의사소통 마찬가지입니다. 그 숲에서 보이는 모든 것들이 다 자기들의 소유고 자기들이 가질 수 있고 만질 수 있는 것들입니다. 그래서 그걸 자기 개인적으로 자기의 그 창작력, 창의력을 갖다 표현해서 자기 의사를 아이들하고 교감을 나누고 선생님하고 얘기 나누고 하면서 일반 숲이 아니라 일반 유치원에서는 어떻게 해요? 선생님이 얘기하는 소리만 이렇게 듣고 이렇게 하는 거예요, 저렇게 하는 거예요. 거의 그렇게 움직이고 있지만은 숲에서는 자기들이 스스로 발표하고 스스로 창의력을 이렇게 계속해서 나타낼 수 있도록 그렇게 만들어집니다. 그래서 여기서 얘기하는 것을 자기 주도적 행동, 이것을 많이 발달시키는 그런 쪽이 됩니다. 사회관계, 네. 아이들은 숲에 가면은요, 유치원 어린이집 그 교실은 어떻습니까? 10평, 20평 그 공간이죠. 콘크리트 공간에서 활동하지만은 아이들은 숲에 가면은 10,000평, 20,000평 넓은 자연숲입니다. 아이들이 말 안 듣고 그 자기 뭐 고집 부리고 그러면은 그냥 둬요. 두고 나름대로 그냥 활동합니다. 그러면 아이들이 자기들 관심도 못 받고 자기들 관심 못 받는 속에서도 아이들은 신나게 잘 놀고 있으니까 금방 바뀌어요. 그래서 아이들과 같이 빨리 이렇게 합해집니다. 그래서 사회성 발달하고 협응력 발달하고, 네, 이렇게 사회성 상당히 중요한 부분인데 아이들은 굉장히 여기서 많이 발달을 합니다. 예술 경험, 숲 사계절 안에 숲속은요 365일 전체가 매일매일 다른 분위기입니다. 숲은. 그래서 아이들 그 속에서 뭐 봄에 나는 그 꽃, 아니면은 그 여름에 뭐 위에서 햇살 사이로 흘러내리는 그 햇살, 나무 사이로 흘러내리는 햇살들, 그리고 가을에 꽃, 낙엽, 겨울에 눈밭, 뭐 사계절 내도록 아이들은 이 예술을 갖다 경험하고 그것을 자기 감성으로 표현하고 노래 부르고 그려보고 이렇게 해서 표현을 갖다 할 수 있는 그런 쪽입니다. 자연 탐구도 있죠. 아이들은 이 주변에서 보는 모든 것들이 다 자기들이 탐구할 수 있는 자연 학습입니다. 그래서 누리과정이 5개 영역이 사실은 다 들어있는데 조금 이따 제가 이 그림으로다가 좀 보여드릴게요. 자, 숲유치원은 그냥 아이들을 가서 방임하는, 자유 방임하는 이런 것이 아니죠. 어떤 식으로 하는가? 숲은 친구다. 그래서 숲은 순수하고 아이들도 순수하죠. 그래서 걔네들끼리 친구가 되게끔 만들어주는 그런 개념입니다. 그 다음에 아이들에게는 자연은 큰 놀이터 개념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자연은 아이들에게 선물로 주자. 그 다음에 자연은 스승이다. 그래서 이 자연의 삶의 지혜를 가르치는 이런 것들이 가장 기본적인 모토가 되어가지고서 아이들을 좁은 콘크리트 교실에서 넓은 자연의 숲으로 돌려보내자 하는 것이 가장 기본적인 방침입니다. 숲 유치원의 교육, 그 다음에 일반 유치원의 교육 다 똑같습니다. 유아기 때부터 아이들 신체와 정신을 전인적으로 성장 발달시키자 하는 개념을 가지고 있어요. 유치원 교육 방침도 마찬가지죠. 자연과 사랑, 존중하고 사랑하는 한국인 육성, 이것을 기본 방향으로 하고 있어요. 똑같습니다. 그러나 어디서 가르치느냐 하는 것은 아이들에게 큰 개념을 차이를 갖다 둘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숲은 우리 아이들의 그 배움터로서 감각교육, 뭐 신체 운동 건강, 이것은 숲에서 활동하다 보니까 얼마든지 이런 것들을 많이 습득을 하고 아이들이 배울 수 있는 그런 조건이 됩니다. 그리고 아이들이 아까 얘기했던 그 사회성 교육, 그렇죠? 숲에서 아이들은 그냥 그렇게 풀어놓는 것이 아니라 기본적인 규칙과 질서를 항상 아이들에게 가르칩니다. 그리고 나가 아닌 우리라고 하는 그 공동체 의식을 만들어주게 돼요. 여기서는 그렇게 하면서 아이들이 내가 잘못했을 때 그냥 넘어가는 것이 아니라 내가 미안해 하고서 그 표현하는 것도 가르쳐주고 또 그 사과를 받아들이는 방법도, 그래서 상당히 그 숲 활동에서 중요한 부분이 사회성 교육입니다. 또 창의성 교육, 숲에서 보이는 모든 것들이 다 자기들 놀잇감이고 자기들 창작 활동에 사용할 수 있는 것들이에요. 그래서 이 창의성 교육은 그 자연 소재를 가지고서 이것저것 한 가지를 가지고 여러 가지 형태로 다 내가 활용을 해볼 수 있는 그런 창의성을 많이 갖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여기도 보시면 예술적 활동에서도 이게 뭔가 하면은 그냥 나무 잎들이에요. 꽃잎들, 나무 풀잎, 그 다음에 가지, 솔방울, 이런 것들이 아이들을 그 예술적 표현 활동을 할 수 있게끔 만들어줍니다. 그래서 이 자연의 소리, 춤, 조형물, 극놀이 이런 것들을 표현하고 감상하고, 그리고 아이들의 생각과 느낌을 서로 나눌 수 있게끔 만들어주죠. 네, 언어 발달, 숲속에서 매일 보는 거, 매일 느끼는 거, 이것을 아이들과 서로 얘기 나누고 선생님하고 얘기하고 하면서 듣기만 하는 것이 아니라 계속 표현할 수 있는, 그래서 언어도 굉장히 잘 많이 발달하는 그런 상황이 됩니다. 언어 발달 같은 것이 지금 들어와 있고요. 과학교육, 숲의 계절과 날씨에 따라서 환경이 다르다고 그러죠. 그래서 아이들은 새로운 거 발견하고 탐구하고 동식물에 대한 그 관심, 특징 계속해서 이렇게 배우게 됩니다. 스스로 터득하게 되죠. 그래서 이 과학교육도 같이 들어옵니다. 뭐 5개 영역 정도가 아니에요, 여기는.
탐구 활동도 마찬가지입니다. 이건 지금 글이 잘 안 보이시겠습니다. 아이들은 이제 숲을 계속해서 가면서 이것저것 계속 만지고 느껴보고 살펴보다 보니까 이제 탐구하는 그 방법을 아이들 스스로가 습득을 하고 배워요. 그래서 아, 이제는 뭘 봐야 되겠다, 뭘 어떻게 하는 것이 낫겠다, 이런 것을 스스로 그렇게 하는 능력을 갖다 기릅니다. 자연과 생명 존중 교육, 가장 중요한 교육이죠. 아이들이 매일 하루 종일 365일을 자연과 함께 하다 보니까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자연에 대한 어떤 그 존중함, 자연을 조심하고 자연을 갖다가 내가 잘 가꿔야 되겠다 하는 이런 생각들을 많이 갖게 만들어줍니다. 그래서 자연을 통해서 자연의 존엄성, 보존의 개념, 생명의 소중함을 알게 되죠. 오죽하면은 아이들이 그 산길을, 숲길을 가다가 그 지렁이, 개미가 보이면은 밟지를 않아요. 밟지를 않고 오히려 걔네들이 잘 갈 수 있게끔 나무로다가 이렇게 막아준다든지 길을 터준다든지 그런 정도로 그 자연, 생명에 대한 소중함을 아이들이 느끼고 있습니다. 그래서 숲유치원에는 그 행동 규칙과 어떤 식으로 해야 될 건 질서를 갖다가 하는 이런 것들이 가장 그 기본적인 내용들이 이제 만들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교사들은 항상 이런 것들에 기초해서 아이들을 갖다 활동하게끔 그렇게 하는 거죠. 그리고 참고로 숲과 어린이집이나 유치원과의 비교했을 때 다치는 그 확률이요. 숲에 가면 굉장히 많이 다칠 것 같죠. 나무도 뾰족하고 돌도 있고 구렁도 있고, 근데 다치질 않아요. 10분의 1도 안 됩니다. 어린이집이나 유치원에서 다치는 거에 비해서 거의 다치질 않아요. 아이들 스스로가 조심을 해야 되는 자리라고 생각을 하고 내가 스스로 몸을 사리고 그렇게 하면서 전혀 다치질 않고 균형 감각도 굉장히 좋습니다. 아이들이. 네. 여기 보시면은 봄 되면 아이들이 이제 그 숲 활동을 하기 위해서 개인 지팡이를 만드는 과정이에요. 나무들을 갖다 주워 와서 아이들이 이렇게 감자칼로 가지고서 안전하게 깎습니다. 또 그걸 본 아이는 또 그 자리에 똑같이 앉아가지고 하면 자기도 안전하게 깎을 줄 알고 이렇게 하죠. 그렇게 해서 자기들이 만들어 놓은 나무 지팡이를 가지고서 이제 나들이를 가다 시작합니다. 여기는 그 숲반 아이들 아빠들이 와서 만들어준 캐빈입니다. 아이들은 이 속에 들어오면은 비도 떨어지지도 않고 눈도 안 내리고 바람도 들어오지 않고 아주 따뜻한 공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이들 상상 속에서. 실제 아이들에게는 굉장히 소중한 공간이죠. 네. 그래서 아이들에게 이런 것들을 소중하다고 생각하는 부분이 많이 있기 때문에 저도 거금을 투자해가지고 오두막을 좀 하나 또 만들어줬습니다. 만들어주니까 그 속에서 아이들이 이렇게 또 활동을 갖다 잘해요. 자기들끼리 상의도 하고 그날 계획도 얘기하고. 네. 숲반이 아닌 아이들은 이렇게 오두막 옆에 와서 사진만 찍어도 굉장히 행복해합니다.
숲 활동을 나갈 때는 이렇게 선생님이 모둠별로 앉혀가지고서 각각 오늘의 할 일, 오늘의 너희들이 주의할 것, 숲에서 뭘 해야 될 것, 친구들하고 어떻게 해야 될 것, 이런 것들을 다 설명을 갖다 해줍니다. 자, 이런 설명을 듣고 나면은 아이들은 이제 각각 자유시간을 갖다 또 갖게 되죠. 자유시간을 갖고 나면은 아까처럼 그 설명은 온데간데 없고 이렇게 숲 활동을 이렇게 하는 것이야 하면서 3살 먹는 아이가 이렇게 물속에 이제 첨벙첨벙 들어갑니다. 자신 있게 들어가니까 나머지 아이들도 이 물과는 아마 아이들이 뗄 수가 없는 관계인 것 같아요. 물 너무 좋아합니다. 자, 뭔가 좀 있어 보이죠? 얘들 숲속에서 활동하는 것이. 얘들 같은 경우는 조금 큰 아이들인데 지금은 이렇게 다리 걷고 물에서 놀고 있습니다만은 한 30분 지나고 나면은 얘들도 온 몸이 다 물에 다 젖어 있습니다. 온 옷이. 그렇지만은 항상 여기 여벌 옷을 가지고 오기 때문에 선생님들이 다 옷을 갖다 갈아입혀서 이제 집으로 돌아가죠. 그래서 아이들은 이렇게 행복한 숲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이거 누가 이렇게 연출하라고 해가지고 하지 못하겠죠. 네, 얼마나 행복한 모습들입니까? 네, 여기도 좀 보기는 좀 야해 보이기는 합니다만은 그냥 아이들이 자연스럽게 이렇게 잔디에서 편안한 모습으로 그렇습니다. 네, 미래의 이 산림학자, 여기는 이제 뭐 지질학자가 되려는지 다 이렇게 아주 아주 열심히 해요. 누가 가르쳐 준다든지 누가 이렇게 하라고 얘기를 갖다 하는 사람이 없죠. 네, 여기 같은 경우도 아이들이 지금 나무를 유심히 쳐다보기에 가서 보니까 이게 뭘까요? 나무 밑에 붙어있는 매미 허물이에요. 매미 허물, 깜짝 놀라서 아이들이 이걸 보고서 아, 매미가 이렇게 허물을 벗구나, 실제적인 걸 느끼게 됩니다. 이게 탐구 학습이죠. 네. 너무너무 신나가지고서 매미 허물 지금 2개 들고서 자랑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이 자연 탐구 그리고 과학자가 되려고 그러면은 이 아이처럼 이렇게 엉덩이를 갖다 반쯤 들고 머리가 좀 이렇게 땅속으로 좀 이제 이런 포지션이 돼야지 <laughs> 미래에 이제 과학자가 될 수 있는 그런 것 같습니다. 하여간 아이들은 이런 식으로 탐구 활동을 많이 하고 있어요. 같이 가서 보고 있게 뭔가 하고서 찍어봤더니 이 쌕쌕이 메뚜기과 같은데 정확하게는 잘 모르겠더라고요. 비슷은 하는데 또 아이들이 옆에서 눈을 갖다 부라리고 쳐다보고 있는데 뭔지 몰라서 사진만 찍어봤어요. 사진만 찍어놓고 나중에 확대를 해보니까 거미줄처럼 긴 다리를 가진 거미가 있었어요. 저도 처음 봤거든요. 나중에 알아보니까 뭐 그냥 긴 다리 거미, 뭐 유령 거미, 뭐 이런 식으로 잘 보이질 않아요. 가만히 있으면 뭐가 있는지. 자, 이런 것들도 있는 것들도 봤습니다. 겨울 아이들에게는 겨울은 정말 축제의 장이죠. 여기 지금 굴러고 있는 아이는 여자아이예요. 남자아이도 아니고. 눈밭에 눈만 오면은 저희들 그 어린이집 바로 옆이 산이기 때문에 눈만 오면은 올라가면은 아이들은 그냥 내려올 생각을 안 합니다. 추운데 뭐해가 소용이 없어요.
이 아이는 지금 좀 어린 아이인데 이렇게 머리를 내리고 있는 것이 속상해서 있는 것이 아니라 내가 눈을 감고 머리를 내리고 있으면 자기가 아무것도 안 보이면 자기 숨은 거예요. 이뿐만 아닙니다. 자, 이게 뭡니까? 솔잎, 눈 가지고서 얘들이 만든 예술 작품입니다. 숲속은 이렇게 축제의 장이에요. 겨울숲 특히. 네, 좋죠? 네, 호박 가지고서 만든 예술 작품. 네, 크리스마스도 숲에서 보냅니다. 네, 이런 식으로 아이들에게는 이 숲이라고 하는 것은 굉장히 살아있는 산 교육장이다 하는 것을 여러분들 이해를 갖다 하시면 되겠고, 제가 또 이제 운영하고 있는 그 희막산 그 자연숲 학교에서는 보기만 해도 편안해 보이죠. 그런데 이 속에 들어오는 아이들이 이렇게 하루 종일 움직이는 신체 활동을 하게 됩니다. 여기서는 제가 특별하게 설명 안 하더라도 이 그림만 보셔도 아, 이것은 신체 운동이구나. 아이들이 둘, 셋씩 짝을 지어가지고 자기들끼리 찾아보고 이게 뭔가 탐구하고 찾아보는 그런 시간들입니다. 네, 그래서 신체 운동, 건강, 인지 능력, 여기는 조금 더 높은 산에서 그래도 다 아이들이 같이 움직이고 있죠. 네, 여기도 신체 운동, 건강, 사회성. 이게 뭡니까? 밤송이죠? 예, 이게 이렇게 그 여린 손을 가지고 있는 아이들이 이 밤송이를 갖다, 여러분들도 밤송이 쥐면 굉장히 손 아프죠? 근데 아이들은 이 스스로 자기들이 이렇게 밤송이를 갖다 쥐는 방법도 이렇게 배웁니다. 예, 탐구, 인지능력 이런 여러 가지들이 사실은 이 숲에서 이루어지고 있어요. 이 아이들 같은 경우 얘는 포스가 상당히 있죠. 예, 머리에 훈장도 가지고 있습니다. 숲에서 놀다가 다친 훈장이 아니라 집에서 놀다가 다친 훈장인데, 얘들 같은 경우는 그 자유로운 영혼 중에 한 명입니다. 우리 그 숲반에. 근데 이 아이들이 그 겨울에 졸업할 무렵 되니까 완전히 바뀌어 버렸어요. 그래서 이 얘네들이 그 서로 간의 어떤 의사소통이라든지 또 사회성이라든지 협력력 이런 것들이 굉장히 많이 발전하더라고요. 예. 그래서 이런 것들이 굉장히 많은 그 보여드리고 싶은 것들이 많습니다만은 사실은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일반 유치원과 숲 유치원을 좀 비교를 갖다 해드리고 싶어서. 일반 유치원. 일반 유치원은 어떻습니까? 좁은 콘크리트 10평, 20평 되는 교육장이죠. 비해서 숲 유치원은 넓은 자연 교육장을 가지고 있어요. 10,000평, 20,000평. 비교가 안 됩니다. 일단은 그 교실 면적에서는 비교가 안 되고 교사 주도 교육인 반면에 숲 유치원은 유아 주도 교육이다. 또 수업 중심 교육인 반면에 아이들은 숲에서는 놀이 중심이다. 일반 유치원의 언어 교재 중심인 반면에 숲 유치원은 감각 체험 중심이다.
또 중요한 것은 아이들에게 자연, 놀이, 아이다움을 일반 유치원은 잃어버렸어요. 없어요. 흥미 없어요. 선생님이 가르치니까 어쩔 수 없이 하는 것이죠. 그러나 숲 유치원은 자연과 놀이, 아이다움을 되찾아주는 교육을 하고 있는 거죠. 여기 베타파, 뇌파에 베타파가 발생. 베타파는 스트레스 아니면은 여기 있는 긴장, 불안 이런 것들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알파파, 주의, 집중, 안정. 비교가 되질 않아요. 시간이 제가 앞에 선생님 좀 늦게 하셔서 좀 빨리 끝내야 될 것 같아서 뒤에서 좀 빨리 끝내라고 사인도 오시고, 그래서 사실은 이 뇌파에 대해서 좀 설명도 해드리고, 저도 지금 뇌파에 대해서 좀 종단 연구를 하고 있거든요. 아이들 대상으로 하고 싶었는데 좀 어려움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뇌파, 정상적인 뇌파는 이렇게 알파파가 이렇게 나오는 정상적인 아이들인데, 이 뇌파가 아니라 좀 불안정한 뇌파는 이 베타파가 나오는 굉장히 불안을 느낍니다. 좀 더 심한 불안이 또 있어요. 여기는 베타파에다 감마파까지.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ADHD 있죠? 이런 아이들. 그래서 아이들을 숲에 가기 전에 숲에 갔다 와서 뇌파를 갖다 저희가 이제 체크를 합니다. 그럼 이런 것들이 나와요. 그리고 정상화되고 1년 그 연초에 했던 것과 연말에 했던 거, 이 비교를 갖다 해봅니다. 그래서 아이들에게는 이 안정적인 것, 집중적인 것, 이런 것들이 굉장히 많이 도움이 된다. 발달이 많다 하는 것을 알게 됩니다. 자, 여기는 지금 우리 산림청장님이신 그 신원석 교수님이 알파파가 숲에서 발생되는 그 일반적인 도시와 숲과 배 이상 차이가 납니다. 알파파가 또 보행 후에도 도시와 숲과 배 이상 차이가 나요. 이렇게 차이가 많이 납니다. 베타파요, 거꾸로. 네, 여기서 도시에서는 이렇게 높은데 숲에서는 절반 이하로 떨어집니다. 스트레스라든지 긴장감 이런 것들이 도시에서 보행 후에도 이렇게 높은 데 비해서 숲에서는 이렇게 떨어집니다. 이것 같은 경우는 경관 감상 후 아이들이 아까 말씀드렸죠. 아이들이 숲에 가면 뭐가 된다고요? 환상, 꿈, 뭐 신비 이런 것들이 있다 보니까 설레임이 있어서 베타파는 올라갈 수도 있습니다. 오히려 이런 것 같은 경우는 좋은 베타파죠. 그래서 여러분들은 산림 교육 중요하지만 산림 교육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우리에게 더 중요한 것은 우리 아이들을 어떻게, 사실은 이 뒤에 가면은 그 우리 아이들에 대한 그 교사, 아이들을 데리고 활동했던 교사들이 내가 아이들을 데리고 활동을 해보니까 어떤 어떤 것들이 있더라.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뭐 평형 감각, 협동, 양보, 배려 이런 마음들, 그리고 건강해지는 거 뭐 기본이고 이런 것들이 다 많이 만들어. 이 교사들이 실제적으로 나와 있던 통계입니다. 그리고 교사 자신도 변해가더라 하는 것을 여기서 얘기합니다.
예, 또 학부모님도 이런 반응을 갖고 있죠. 숲. 그래, 우리 아이 보니까 참 대단하더라. 씩씩하더라. 건강해졌더라. 맑아졌더라. 그래서 대견한 이런 느낌. 이걸 학부모들이 직접 느끼고 계십니다. 그래서 짧은 시간에 많은 것을 갖다 설명해 드리기가 너무 좀 벅차서 좀 제가 마지막으로 드리고 싶은 말씀은 여러분들 아이들도 꼭 숲을 한번 데리고 가보십시오. 평일에 유치원, 어린이집 보내느라고 시간이 안 되시면은 주말 반이라도 꼭 보내셔가지고서 아이들이 어떻게 그 1년 정도 이렇게 변해가는 모습을 보신다면은 정말 숲을 보내는 것이 어린이집, 유치원의 이 건물 속에서 움직이는 거하고는 비교가 참 많이 되구나 하는 것을 느끼실 겁니다. 그렇게 해서 여러분들도 가족들도 같이 건강한 그런 삶을 즐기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